우리 몸의 살은 빼서 다이어트를 할 수 있지만 이 두상, 골격은 다이어트가 불가능합니다. 안경 착용자분들 중에서 머리가 크다 못해 빅 대두인 분들 불편함이 정말 많죠. 우선 두상에 맞는 안경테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설령 구매했다 손치더라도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드는 경우가 많죠. 적당히 맞는 사이즈 안경테는 착용했을 때 두상도 적당히 불편합니다. 시력이 나쁠 경우 안경이 커서 렌즈가 두껍고 또 눈도 많이 나빠 보입니다. 흘러내림이 심할 경우에는 고개를 이렇게 쳐드는 나쁜 습관이 생기고 심할 경우에 성질까지도 나빠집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모임에서 단체 사진을 찍을 때 머리가 작은 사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멀찍이 뒤쪽으로 가야 됩니다. 멋내기 모자를 고를 때도 다른 사람에 비해서 시간이 많이 걸리죠. 맞는 사이즈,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고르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열거한 내용만 보더라도 정말 불편한 점 참 많죠. 그렇다고 무한 긍정하는 마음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안경을 이렇게 벌렸을 때 이 폭의 사이즈는 얼마나 될까요? 무려 19cm입니다. 이런 빅사이즈 안경은 구하기도 제작하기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제작이 가능한 이유는 아이메트릭스라는 커스터마이징 장비가 저희 아이닥에 도입이 됐기 때문입니다. 이 안경은 확실하게 두 개의 불편함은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흘러내리는 것. 두 번째, 얼굴 측면이 눌리는 현상입니다. 아이메트릭스 안경, 분명 두상이 크신 분들께는 유레카 맞습니다.
안경테가 틀어지거나 흘러내리면 눈의 초점과 렌즈 초점이 불일치하게 돼 선명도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아이메트릭스 안경은 애초에 경사각을 측정해 좌우측 경사각이 달라도 안경이 틀어지지 않도록 안경테를 설계합니다. 프레임이 크면 안경 렌즈도 커져서 두꺼운 부분이 볼에 닿을 수 있는데, 아이메트릭스 안경은 검안 데이터를 입력해 렌즈 두께와 얼굴과 안경의 간격을 미리 체크할 수 있습니다.